안녕, 얘들아. 오늘은 우리 모두 꿈을 심는 정원으로 떠날 거야. 쉿, 비밀인데 이 정원은 특별한 마법의 씨앗으로 가득하대. 상상해봐. 햇살 쨍쨍한 날 예쁜 화분에 작은 씨앗 하나를 심는 거야. 물을 조심조심 주고 따뜻한 햇볕을 쬐어주면 뿅. 어떤 씨앗은 해맑은 웃음꽃을 피울지도 몰라. 또 어떤 씨앗은 달콤한 솜사탕 열매를, 용감한 씨앗은 멋진 무지개 잎을 선물할지도. 자, 그럼 우리도 마법의 씨앗을 심어볼까? 준비물은 아주 간단해. 예쁜 화분, 흙, 그리고 물. 제일 중요한 건 사랑과 관심이야. 먼저 화분에 흙을 살살 채워줘. 마치 아기 침대에 이불을 덮어주는 것처럼 조심스럽게. 그리고 씨앗을 살포시 흙 속에 넣어줘. 너무 깊이 묻으면 답답해하니까 살짝만 덮어주는 거 잊지 마. 이제 물을 줄 시간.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씨앗이 감기에 걸릴 수 있으니 촉촉하게 적셔주는 정도로 충분해. 햇볕 좋은 곳에 화분을 두고 매일매일 사랑을 듬뿍 줘. 토닥토닥 예쁘다, 잘 자라렴. 하고 말이야. 며칠이 지나면 뿅 하고 작은 싹이 나올 거야. 마치 우리처럼 세상 밖으로 나오려고 용기를 내는 거야. 쑥쑥 자라면서 예쁜 꽃을 피우고 맛있는 열매를 맺을 수도 있어. 아니면 멋진 나무가 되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줄지도. 이 모든 건 너희들의 사랑과 관심 덕분이야. 마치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것처럼 말이야. 자, 이제 우리 모두 꿈을 심는 정원을 만들어 보자. 너희들의 작은 정원에서 어떤 꿈이 자랄지 정말 기대된다.